여기 여기 검, 검단?
아, 인천에서.
예, 검암인가?
근데 거기도 형님들이었던 거야. 나 두 번 갔다 온 어.
거의 다 형들이에요. 여기.
거기서 약간 와이비 친구들인가 보다.
네, 맞아요.
어디서 왔어? 삼 일에서 왔어?
아니, 집에 있다 왔어요.
너 재택이야? 삼 일이었냐?
퇴근하고 왔어요.
퇴근하고.
네. 저기 세 시에 킥오프 하나 갔다가
아, 오늘 퇴근하서 일찍.
집에서 마무리하고 밥 먹고 자다 왔죠.
하나 끝났어?
존나 중.
각은 나왔어?
노답.
노답이야? 어, 세 시까지 하더만.
아, 그날 결국 한 네 시쯤 가고 어제도 한 시인가 가고
그날 그 valuation 다 바꿨어? 그래서?
그날 이제 투안 주고 오늘 좀 바꿔서 주고 또
어. 아, 근데 왼쪽 어렵다.
공격이 어렵죠. 수비는 좀 쉬운데 일단 스크린 걸고 시작해야 되잖아.
어. 그러니까. 음. 저 팀이 와서 무조건 스크린 걸고 pick and roll 하잖아.
그러니까
근데 그때 스위치가 일 대일로 스위치 되면 괜찮은데 가드랑 세 명이 스위치 돼버리니까 그 다음 어
그러니까 아, 그때 그러니까 스위치했으면 끝까지 자기 거 따라가야 되는데 처음에만 딱 바꾸고 멍 때리니까 그림 뚫린 것 같아.
따라가고 다시 돌아오니까 음. 아, 아.
끝까지 따라가야 되는데.
끝까지. 너 차 샀었냐?
응?
차 샀었냐?
괜찮죠? 스포티지.
어, 그거 타고 왔어?
예. 벌써 한 이 년 됐어요.
재수씨 뭐해?
저씨 저기 지금 영국 출장 가 있어.
출장 갔어?
개프.
와, 출장 진짜 많다.
<laughs> 거기 일 년에 한 번 약간 연례 회의 같은 거 해가지고 한 십 일 정도 가요.
아, 부럽다.
매년. 오늘 귀국한 날.
아, 그럼 데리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언제?
내일, 내일 오후 다섯 시겠어.
새벽에?
네. 아니요, 오후에.
오후에?
네.
아, 그럼 좀 자다 갈 수 있겠네. 그러니까.
이제 푹 자고 가야죠.
응.
농구하고 치킨 먹고
그,
푹 자고 한 세 시쯤 출발?
너 오는데 얼마 걸려?
한 시간?
한 시간 걸려?
네. 아니다, 한 오십 분? 아니다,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
근데 이제 갈 때는 덜 막히겠다.
근데 절대적인 거리가 있어서 한 오십 킬로미터, 오십 킬로미터쯤 돼요.
멀어서? 진짜?
그러니까 빨라도 한 사십 분?
아, 내가, 내가 거리는 짧은데 그래도 한 삼십 분 걸리니까. 결제전에 거리가 경인고속도로 하나도 안 막히는데 삼십 분.
멀잖아.
저도 코로나 때 그 인천체육관이 안 막히면 한 삼십오 분?
어.
근데 그 정도는 갈만하더라고요.
근데 그때는 아예 출발 자체가 달랐어. 영등포에서.
음.
지금 저 강남이잖아.
강남에서 비싸요. 강남 순환 타야 돼. 오늘도 톨비 한 오천 원 나왔네.
그 정도에서 가까워진 게 오십 분인데 옛날 같았으면 한 시간 더 걸려. 강남순환고속도로 없어.
나이스 패스. <laughs> 이수.
어, 이거 입고 왔어. 노란색 없어. 너, 너, 너도 이거 있잖아.
이제 이제 이제. 아, 근데 이건 어디 간지 모르겠네요.
이거?
이거 말고 하나 더 있는데. 근데 요게 또- 요 버전이 좀 더 좋아요.
재질이? 근데 이거 여름에는 좀 두꺼운데?
이수.
멕시코는 팔았어.
멕시코? 멕시코 우리 건 끝나고 아직 협상 중이에요.
응. 어차피 노, 거 다른 데 현대차는 계열 거기서 하는 거야. 상관.
거기서 하는데 약간 어쩔 수가 없어. 거기 양도인이 회생 들어와가지고 그러면 딱 그 걔네가 함부로 못 팔잖아요, 막.
아, 채권단한테도 한번 해야 되잖아.
그러니까 그래서 딱 받을 수 있는, 그러니까 받아야 하는 금액은 정해져 있는데 회사는 그 정도 value가 안 나오는 상황.
응. 어,
그러니까 근데 그거 안 사면 value chain 망가지.
아, 가지고.
네, 그 여기 멕시코에서 프랜차이즈한테 납품하고 그다음에 궁극적으로 다 미국한테 납품하는 거거든요.
어, 어, 어,
그 supply chain이. 근데 멕시코에서 망가지면 그게 망가지.
아.
딱 골치 아프.
그래서 어느 정도 지배력 획득하려면 모아야 되는 돈은 정해져 있는데 이제 그 돈 너무 비싸니까.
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돈 너무 비싸고 근데 안 사면 이제 서플라이 체인 망가지고 사면 사면 또 너무 비싸게 사야 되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야.
그것도 채권단이 알겠네. 어. 채권단도 그거 알고 있겠네.
알고 있어.
채권단도 급하지 않으면 안 깎아주겠네.
채권단 그렇겠죠. 그게.
결국에 걔네들 빚을 더 탕감해줘야 되잖아.
근데 일단 출자 전환 했어요.
음.
출자 전환 했는데 이걸 못 찍었네.
어.
<laughs>